튀어나온 점이나 같은 것을 제거해 주는 것이 여러모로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수술 전 모습이고요, 디자인한 모습이고, 미세 융기 수술한 모습이고, 십육 주 된 모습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청담 아이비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조성덕입니다. 오늘은 무슨 혹이 있다든지 튀어나온 큰 점들이 있을 경우에 굉장히 불편하고 손이 가서 만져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피부가 손상되게 되고 출혈도 있게 되고 또 지속적인 자극으로 인해서 양성 혹으로 바뀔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그냥 놔두지 마시고 성형외과 전문의를 찾으셔서 튀어나온 점이나 같은 것을 제거해 주는 것이 여러모로 좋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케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턱 부위에 두 개 튀어나온 혹이 있는데 애들이 자꾸 만져가지고 출혈이 계속되고 그래서 오셨던 환자가 되겠습니다. 수술 전 모습이고요, 디자인한 모습이고, 미세 융기 수술한 모습이고, 수술 삼 주 되셨는데 아주 깜짝같이 많이 좋아지셨습니다. 진작 할 걸 그랬다고 좋아하셨던 그런 경우가 되겠습니다. 다음 환자는 이마에 또 튀어나온 흉이신데 수술 전 모습이고요, 디자인한 모습이고, 수술 육 주 된 모습이고, 구 주 된 모습이고, 튀어나왔던 점이 깨끗이 없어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환자는 목에 튀어나와 있는 점이 되겠습니다. 수술 전 모습이고, 미세 융기 수술한 모습이고, 수술 팔 주 된 모습입니다. 이마에 튀어나온 흉으로 계속 머리를 감을 때나 빗질을 할 때 자꾸 걸기적거렸다고 되게 불편했다는 환자가 오셨었습니다. 수술 전 모습이고요, 디자인한 모습이고, 미세 융기 수술한 모습이고, 수술 팔 주 된 모습이고, 십육 주 된 모습입니다. 특히 얼굴 부위에 튀어나온 점이 있으면 미용상으로도 좋지 않을 뿐더러 자꾸 만지게 되고 그래서 피부 손상도 되고 궁극적으로는 암으로 발전할 수 있는 요소가 되기 때문에 평상시에 이런 불편한 점들이 있다면 성형외과 전문의를 찾으셔서 상담을 하시면 굉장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태까지 청담 아이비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조성덕이었습니다. 여러분이 더 궁금해하시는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